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실수도 축복이 됩니다. 실수도 축복이 됩니다. 그런 제목으로 잠깐 동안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그 포스트잇이 있죠. 문구 이, 이 제품 가운데. 예, 근데 이 포스트잇은 어, 원래 이 세계적인 사, 사무용품 회사인 쓰리엠에서 개발을 한 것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것이 실패작이었다고 합니다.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어내는 기업이었는데 그 기업체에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던 스펜서 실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아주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연구를 하다가 그 접착제에 들어가는 원료를 조금 잘못 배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접착력이 약한 접착제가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곧 그 회사에서는 자기들이 원래 원했던 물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그 연구는 끝나버리고 그 제품도 폐기 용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얼마 후에 완전히 잊혀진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 다니던 직원이 몇 년 후에, 한 삼 년, 사 년쯤 후에 이 사람은 교회 성가대에서 찬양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찬송가 사이에 이렇게 갈피를, 지금은 이렇게 줄이 있어서 이렇게 페이지를 나눠 놓을 수 있는데 예전에는 아마 그게 여의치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종이를 찢어가지고 그 사이에 갈피를 했었는데 금방금방 이게 종이가 흘러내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게 접착제를 쓰게 되면 나중에 이 찬송가가 또 달라붙어서 떼내면 찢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서 프라이라고 하는 직원이 과거에 몇 년 전에 자기 회사에서 실패했던 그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고 했다가 그 원료를 잘못 섞어서 실패했던 금방 떨어져 버리는 접착제, 그것을 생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에 기안을 올립니다. 내가 이런 제품을 개발해서 출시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는 처음에는 그것을 반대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 거 어디에 쓰겠느냐. 몇 년 전에도 다른 직원이 그거 실패해가지고 그냥 끝나버렸는데 왜 다시 꺼내려고 하느냐. 그런데 이 아서 브라이언은 자기의 소신을 가지고 이런 제품은 반드시 우리 교회 성가대에서 꼭 필요한 거다. 그래서 연구를 하고 또 여러 번 실험을 하고 해서 결국 그 금방 떨어지는 접착제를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이 포스트잇이 발명에 성공하게 되어졌고 팔십일 년에는 캐나다, 유럽, 세계 전역에 수출하는 상품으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포스트잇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애용받는, 애용받는 전 세계 이 쓰리엠 가운데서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중요한 그 물건으로, 중요한 제품으로 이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실패한 작품이었지만 그 실패한 작품이 언젠가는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많은 실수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실수 때문에 마치 우리 인생이 끝난 것처럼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하면서 살지만 성경을 보면 그리고 인류의 역사를 보면 그 실패가 오히려 축복이 되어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울의 아버지가 되는 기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의 실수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실수가 뭡니까? 집에서 키우는 암나귀들을 잃어버렸다. 고대 사회에서는 이 나귀는 아주 높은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나 아주 부유한 사람들이 타는 것이었습니다. 왕이나 이 귀족들이 전쟁에 나갈 때는 말을 탔지만 평화로울 때, 평상시에는 나귀를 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말을 타지 않고 뭘 탔어요? 나귀를 탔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 예수님이 왕의 신분에 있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에도 보면 그 사사시대의 마지막 무렵에 압돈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었는데 이 압돈이라고 하는 사사에게는 아들이 사십 명 그리고 손자가 삼십 명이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칠십 명이 모두가 나귀를 탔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그 집안에 아주 귀한 재산이 되어지는 이 암나귀들을 실수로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 기스에 대해서 오늘 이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 아버지 사울의 아버지 기스를 소개하면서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유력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유력하다라고 하는 단어 히브리어를 보니까 기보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재산이 많은 사람, 또 하나는 강한 힘을 가진 사람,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울의 가문은 재산이 많았고 또 아마 권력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를 모두가 소유한 아주 부와 권력을 함께 가진 그런 아주 존귀한 가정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가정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뭐예요? 이 암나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암나귀를 잃어버렸어요. 이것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 암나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재산상의 손해를 보게 되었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이 사울의 가정이, 이 기스의 가문이 가지고 있는 그 부와 권력, 그 명예, 그 명성, 이런 것들이 소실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암나귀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이 기스의 가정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 아들에게, 사울에게 직접 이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명령합니다.
사환을 하나 붙였어요. 사실 집안에 어떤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이 짐승 아닙니까? 짐승을 잃어버렸으면 누구에게 시켜요? 사환들에게, 종이나 머슴이나 집에서 부리는 하인들에게 가서 좀 찾아오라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들을 직접 보내었어요. 이것은 뭡니까? 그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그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서 찾아갔습니다. 쉽지가 않았어요. 그냥 포기할 수 없어서 여기저기 여러 곳을 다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사절에 보니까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에브라임 산지는 지금 팔레스타인 중앙부에 있는 그 산악 지역입니다. 그 지역의 일부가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에 속한 땅이었죠. 또 이 살리사 땅이 나옵니다. 이 살리사 땅은 에브라임 산지 북쪽인데 이 살리사라고 하는 말은 원래 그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그 중동 지역에는 비가 와야만 계곡이 생기는 그런 곳이 평소에는 말라 있다가 비가 좀 많이 오게 되면 계곡이 되는 와디라고 하는 그런 지형이죠. 그 지역을 살리사 땅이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사, 사알림 땅이라고 하는 표현도 나옵니다. 이 사알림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자칼, 여우, 사막 여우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 실제로 이 여우가 많이 사는 황무지를 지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에브라임 산악 지역도 갔고 사알림 땅도 갔고 또 어떻게 해요? 와디와 같은 계곡 지역도 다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갈 수 있을 만한 곳은 다 갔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찾지 못하고 실패했다. 실패했다. 아버지는 암나귀를 잃어버리는 실수를 했고 그 아들은 그 암나귀를 찾으러 나갔는데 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그 암나귀를 찾으려고 이곳저곳 다 찾아보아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시간이 지나고 많은 나이들이 지나가고 나니까 아, 이러다가는 오히려 아버지가 나를 더 걱정하시겠구나. 잃어버린 암나귀들보다도 나 때문에 더 걱정이 되시겠구나. 그래서 이제 돌아가자 그럽니다. 근데 그때 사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육 절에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여기저기 찾아봐도 찾지 못했는데 돌아가려고 이제 포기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사환이 우리가 마침 이 성읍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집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곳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보십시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찾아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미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사무엘을 통하여 이 사울은 왕으로 세움받고 기름 부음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이 결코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오히려 더 한 걸음씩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기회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 실수와 실패는 오히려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역사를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실수했다고 해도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그 실수를 통해서 우리의 잘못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어떤 일에 실패했다고 해서 절망할 이유도 없다는 거예요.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내시고 새로운 계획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우리가 더 성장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발명왕 에디슨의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에디슨이 그 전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안에 들어가는 필라멘트를 연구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 조수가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 필라멘트를 발명하려고 벌써 구십 번 넘는 실험을 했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만둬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에디슨이 말합니다. 여보게 자네, 자네는 왜 이것을 실패라고 얘기하는가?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 우리가 이 필라멘트가 되기 위해서 섞으면 안 되는 원료를 구십 가지 이상 발견한 것이네. 그러니 이것은 우리에게는 성공한 것과 마찬가지네. 그 이야기를 하고도 계속 에디슨은 또 실험하고 또 실험하고 반복 반복했습니다. 천 번이 넘는 실험 끝에 결국은 어떻게 해요? 사십 시간 동안 불이 들어올 수 있는 그 첫 번째 전구, 그 필라멘트를 결국은 발명해 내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실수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실수와 실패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할 때 우리에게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핀잔 주고 화를 내고 야단치고 등을 돌리지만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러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오히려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베드로는 얼마나 경거망동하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엄청난 신앙의 고백을 해놓고는 금방 어떻게 해요? 주님이 십자가 지러 가신다 그러니까 안 됩니다, 주님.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한다. 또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이 죽는 자리까지 따라가겠습니다. 근데 그날 밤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 잡혀가니까 그 뜰 바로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던, 마지막까지, 마지막 세 번째는 저주까지 하면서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아닙니까? 또 주님이 죽고 난 다음에 십자가에 이제 죽으시고 이제 무덤에 들어가신 다음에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이제 나는 내 고향 갈릴리로 돌아가야겠다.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찾아오셨는데도 이 베드로가 주님을 알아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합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어보신 다음에 비로소 이 베드로가 눈이 뜨이고 영적인 감각이 생겨서 그 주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그 이후로는 죽을 때까지 주님을 쫓아갔습니다. 베드로가 처음 실패했을 때, 처음 실수했을 때, 야, 이 못된 놈아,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러면서 주님이 떠나가 버렸다면 위대한 대사도 베드로는 탄생할 수 없었던 것이죠. 또 찾아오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위로하시고 또 용기를 주시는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베드로는 거듭나고 새로워지고 다시 도전하면서 위대한 대사도 베드로로 성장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실패합니다. 넘어집니다. 또 자빠지고 또 넘어지고 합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때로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날마다 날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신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이 암나귀들을 잃어버리는 실수를 했습니다. 사울은 그 아버지의 암나귀를 찾으러 갔다가 결국 찾지 못하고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실수와 그 실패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새롭게 이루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찾아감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계획은 이 사울에게 한정없이 물 부어, 물을 쏟아 부어주듯이 엄청난 은혜와 축복으로 부어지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때론 실수한다 할지라도, 넘어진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때로 우리가 원치 않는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긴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수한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분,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일어나게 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향하여 새롭게 일어나고 새롭게 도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풍성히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실패를 전화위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일어나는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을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새롭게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남은 생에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 위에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